오늘 본문 가운데 등장하는 하나님의 모습은 세 가지인데, 첫 번째는 무엇이냐면 보시는 하나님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소외된 것처럼 보였던 하갈을 비추고 있어요. 술길은 가나안과 애굽의 경계선이에요. 여호와의 사자가 그를 만났어요. 만났다라고 하는 단어는 맞자라는 단어인데 원래적 의미는 찾았다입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하갈을 찾아온 것입니다. 하갈 같은 인생도 찾아서 그 인생을 보시고 그를 만나기 위해서 찾아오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의 인생 역시 보시고 찾아오시는 줄 믿습니다. 두 번째, 들으시는 하나님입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그에게 이르되 네 주인에게로 돌아가서 그 수하에 복종하라. 학대를 견디지 못하여 도망쳤는데 그냥 가라고 말씀하지 않으세요? 약속 세 가지를 줍니다. 자녀가 번성할 것이다. 아들을 낳을 것이다. 그 자녀의 미래를 알려주십니다. 그 아들의 이름까지 지어주세요. 그 이름을 이스마엘이라 하라. 이 이름은 샤마, 엘 두 단어의 합성어입니다. 샤마는 들으라입니다. 엘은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이 들으셨다. 여러분, 복의 근원에 붙어 있는 것이 실력이고 능력입니다. 아무리 힘들어도 복의 근원 옆에 붙어 있는 것입니다. 아무리 힘들어도 십자가로 붙잡고 있는 것입니다. 그 십자가 안에 능력이 있습니다. 세 번째, 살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갈은 그 엄청난 은혜의 순간에 정말 감격적인 믿음의 고백을 합니다. 나를 살피신 하나님, 어떻게 내가 여기서 하나님을 배웠는 것? 어떻게 하나님 만났죠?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전적으로 만나 주신 것이죠. 요한복음 사 장에서 예수님께서는 의도적으로 사마리아로 들어가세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이 여인은 그리스도를 만나자 가지고 왔던 물동이를 내려놓고 다시금 마을로 들어가 외칩니다. 이는 그리스도가 아니냐 하니. 마찬가지로 하갈, 나를 살피신 하나님 만났습니다. 그 하나님, 모든 예배 때마다 만날 수 있는 복된 성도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 샘의 물을 마시는 모든 자마다 삶의 일상으로 들어가 내가 만난 그 하나님, 그분을 간증하는 인생을 살아가게 될 줄 믿습니다.